생소한 일도 쉽게 하는 사람들의 3가지 비결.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새로운 일에 도전할 때 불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생소한 일을 처음 접할 때도 빠르게 적응하고 성과를 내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사람들의 비결을 분석하여 생소한 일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첫 번째 비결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새로운 일을 접할 때 중요한 것은 고정된 사고방식을 버리고 배울 준비가 된 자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첫째, 고정관념을 버리고 유연하게 사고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생소한 일을 쉽게 해내는 사람들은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정보를 수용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유연한 사고방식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도 기존의 방식을 고집하지 않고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사고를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둘째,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 적고 학습 과정의 일환으로 받아들입니다. 새로운 일을 처음 시도할 때 실수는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실수를 통해 배우고 그 실수를 교정하면서 더 나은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러한 태도는 생소한 일을 쉽게 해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작은 실수들을 겪으며 능숙해지는 것은 당연한 과정입니다. 셋째, 끊임없이 질문하고 배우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생소한 일을 해내는 사람들은 자신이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질문을 통해 배워갑니다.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더 나은 방법을 찾으려는 노력이 그들의 성공을 이끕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할 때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 질문을 던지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은 중요한 학습 전략입니다. 파트 2. 문제 해결 능력과 구조화된 접근법. 두 번째 비결은 문제를 체계적으로 해결하는 능력과 구조화된 접근법입니다. 생소한 일도 체계적으로 접근하면 복잡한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째, 문제를 작은 단위로 나누어 해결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복잡해 보이는 문제도 작은 부분으로 나누면 처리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생소한 일에 직면했을 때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각 단계를 세분화하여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도 전체 문법과 어휘를 한꺼번에 배우기보다는 기본 문장 구조부터 익히고 점차 고급 표현으로 나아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둘째, 효과적인 시간 관리와 계획 수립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생소한 일을 쉽게 해내는 사람들은 미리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일을 체계적으로 진행합니다.
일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미리 계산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배분함으로써 혼란을 줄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각 단계를 시간별로 구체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논리적 사고와 창의적 해결 방식을 결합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생소한 문제를 해결할 때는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하지만 때로는 창의적인 접근도 요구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적절히 결합하여 문제를 해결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논리적 분석을 통해 원인을 파악한 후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해결 방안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 3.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 세 번째 비결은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입니다. 생소한 일을 쉽게 처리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학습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자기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첫째, 평소에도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소한 일을 쉽게 처리하는 사람들은 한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쌓습니다. 이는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동안 쌓아온 지식을 바탕으로 더 빠르게 적응하고 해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소양을 함께 갖춘 사람들은 복합적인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생소한 일도 쉽게 해내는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를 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이를 위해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 개발에 힘씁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추가적인 기술을 배우는 것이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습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운 교훈을 생소한 일에 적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겪었던 문제와 상황을 돌아보고 그것을 새로운 상황에 맞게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배운 관리 기법을 다른 프로젝트에서도 유연하게 적용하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결론적으로 생소한 일을 쉽게 해내는 사람들의 비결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문제를 체계적으로 해결하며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자기 개발에 힘쓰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결합하면 누구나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